영화와 함께하는 당신의 모든 시간을 가치있게 만들어줄 영화 가이드. 믿고 보는 영화 평점 서비스 키노라이츠에서 소개하는 놓치면 후회할 칠월의 영화들 네 편. 사 위 키노라이츠 지수 팔십 점 구오 퍼센트 몬몬몬 몬스터. 그 시절 우리가 좋아했던 소녀를 연출한 구파도 감독이 메가폰을 잡은 이 작품은 감독의 전작과는 색채가 전혀 다른 공포 스릴러 장르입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제이십일 회 부천국제판타스틱 영화제에서 관객들의 큰 사랑을 받으며 관객상까지 수상했습니다. 감각적인 연출과 신선한 내러티브가 돋보이는 몬몬몬 몬스터가 이번 달 사 위입니다. 삼 위 키노라이츠 지수 팔십오 점 칠일 퍼센트 허스토리. 섬세한 연출력의 대가 민규동 감독이 연출하고 김희애, 김해숙이 주연한 작품으로 위안부 피해 할머니들이 일본 정부를 상대로 벌인 수많은 법정 공판 중에서 단 한 번 일부 승소 판결을 받아낸 시모노세키 재판을 다뤘습니다. 이어지는 호평에 비해 대작들의 틈바구니 속에서 뒷심이 다소 떨어진 흥행 추이가 안타깝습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잊지 말아야 할 그분들의 이야기, 허스토리가 삼 위입니다. 이 위 키노라이츠 지수 팔십칠 점 이칠 퍼센트 킬링 디어. 송곳니, 더 랍스터로 자신만의 확실한 인장을 아로새기고 있는 그리스 출신의 감독 요르고스 란티모스의 신작으로 그에게 이천십칠 년 칸 영화제 각본상의 영예를 안겨준 작품입니다. 에우리피데스의 고대 그리스 비극 아울리스의 이피게네이아에서 모티브를 차용한 이 작품은 주주연 배우들의 뛰어난 연기와 독특한 촬영 구도, 차갑고 건조한 연출이 인상적입니다. 호불호가 다소 갈리는 영화이지만 저희 인증 회원분들은 대부분 이 영화를 마음에 들어하신 것 같습니다. 이 위 킬링 디어였습니다. 일 위 키노라이츠 지수 구십육 퍼센트 인크레더블 투. 십사 년 만에 돌아온 픽사의 신작 인크레더블 투는 이천사 년 개봉해 흥행과 비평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았던 디즈니 픽사의 최초 히어로 무비 인크레더블의 뒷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전작을 짜임새 있게 연출하며 아카데미 장편 애니메이션 작품상까지 거머쥐었던 브래드 버드 감독이 이번에도 메가폰을 잡아 히어로 활동이 불법이 된 세상에서 살아가는 히어로 가족의 다사다난한 사건 사고를 특유의 버라이어티한 재미와 압도적인 스케일로 풀어냈습니다. 그 밖에도 제칠십일 회 칸 영화제 황금종려상 수상작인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의 어느 가족. 개봉 이후 평가가 누적됨에도 여전히 만장일치의 키노라이츠 백 퍼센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시리즈 최초로 같은 감독이 이어지는 속편의 연출을 맡아서 화제가 된 영화 미션 임파서블 폴아웃 역시 구십 퍼센트에 가까운 kinolights 지수로 출발했는데요. 시리즈의 여섯 번째 작품이 이렇게 호평 일색의 퀄리티를 지니고 있다는 점이 정말 대단하게 느껴집니다. 지금까지 놓치면 후회할 칠월의 영화들을 알아보았습니다. 팔월의 영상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